창세기 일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야기가 나오는데 첫째 날 뭐 만들었어요? 주님, 키즈누리에서 다 놓고 왔습니다. 정신에. 첫째 날 뭐 만들었어? 빛. 그 다음에 둘째 날 뭐 만들었어? 어? 어? 어둠을 만들었다고? <laughs> 어둠을 지으신, 어, 그러네. 찬양에도 있네. 어, 빛, 둘째 날 궁창, 궁창. 자, 셋째 날 뭐 만들었어? 어떻게 키즈누리에서 배종원 원사님을 소환해야겠다. <laughs> 키즈누리 엄청 잘하던데. <laughs> 성경 퀴즈 대회도 하던데. 어, 왜 다 있지? 자, 셋째 날 시온아, 셋째 날 뭐 만들었어? 셋째 날 땅, 시, 땅. 네, 네, 안 물어볼게. 자, 그러면 다 지나고 여섯째 날 뭐 만들었어? 여섯째 날 사람. 자, 사람을 만들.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셨죠? 네, 그건 기억하고 있죠? 자, 여섯째 날 사람 만들었어요. 자, 그럼 질문. 하나님이 천지 창조, 창조를 며칠 동안에 하셨어요? 육 일이요? 네? 칠 일. 칠 일이잖아요. 안식하신 칠 일날 안식하셨다까지가 창조의 그인 거니까. 큰일 났네. 퀴즈를 다시 가야 되나? 어떡하지? 그래서 여러분 그 어, 사람을 여섯째 날 만드셨어요. 그런데 그 특별하게 사람을 지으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그 사람을 흙으로 이렇게 빚으셨잖아요. 우리 찬양하고 기억나죠? 흙으로 빚어서 그 다음에 거기에 뭘 불어넣었대? 생기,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성경에 보면 사람을 만드시는 모습이 나오는데 사람이 만드시는 모습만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계세요. 흙으로 빚어서 그 다음에 생기를 넣었다라고 합니다. 어, 이 생기라는 그 표현, 그 한글의 표현은요, 이제 사람에게만 등장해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이 생령이라는 표현이 참 어려운 표현인데 뭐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생령이라는 이 표현의 단어가 원래 쓰여진 히브리어로 보면 이 단어입니다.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겨주시면 네, 네페쉬 이 단어예요. 이 단어가 이제 히브리어 네페쉬입니다. 뭐, 뭐, 뭐 아무튼 저렇게 생겼어요. 저게 이 네페쉬인데 어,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 넣어서 생령이 되었다 할 때 생령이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래서 우리를, 인간을 영적인 동물이라고 부르잖아요. 아, 우린 인간은 영적인 동물이야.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 넣으셔서 우린 영적인 동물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흔히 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 네페쉬라고 하는 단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만드셨다는 의미의 이 네페쉬란 단어가 쓰여져 있는 또 다른 생명체가 있습니다. 뭘까요? 뭘까요? 맞추면 음료 쏩니다. 뭘까요? 외계인? 성경 밖에 있는, 우주 밖에 있는 외계인? 어, 거기도 네페쉬. 생리를 하나님 창조하셨나? 어, 뭐냐면요, 바로 어디 나오냐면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한번 띄워주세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 흙으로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 부르냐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에 네페쉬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뭘까요? 네페쉬를 뜻하는 단어 뭘까요? 어, 생물. 정답. 각 생물을 부를 때 할 때 생물이 바로 네페쉬입니다. 한 장 넘겨주세요. 제가 여러분 모르겠지만 히브리어로 성경을 저 뒤에 방송실 자, 자 여보세요. 네, <laughs> 집중하시고 떠들지 마시고. 자, 이게 그 히브리어로 이렇게 성경을 보는데 여기에 보면 네페쉬, 각 생물 할 때 물을 의미하는 단어가 네페쉬입니다. 여러분, 각 생물, 모든 생물, 생명을 의미할 때의 그 생명, 생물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으실 때 생기를 불어넣고 생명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 의미의 네페쉬가 똑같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동안 그동안 와, 우리 인간은 특별하지. 우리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어, 직접 비, 빚으시고 코에다가 후 생기를 불어넣어서 지으셨기 때문에 특별해. 나머지 그냥 뭐, 뭐 자연들, 동물들, 뭐 우리 집에 있는 개, 고양이 얘네들은 다 하나님이 그냥 대충 말씀으로 만드신 거야. 이렇게 생각했다면 그게 틀렸다는 거죠. 디테일하게 우리에 대한 묘사가 집중적으로 나온 건 맞지만 하나님은 모든 모든 만물의 생명체들을 만들 때 우리에게 하신 것과 똑같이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거예요. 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져 있다는 의미입니다. 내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 개, 뭐 옆에 내가 우리가 키우는 나무, 뭐 식물, 꽃, 이 모든 자연과 모든 생물들이 다 나와 똑같은 네페쉬인 거예요.
어, 우리가요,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자연 피조물을 아끼고 소중하게 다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그 율법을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웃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그동안은 우리가 어, 내가 예수 잘 믿으면 되지. 예수? 아니야. 하나님 말씀을 잘 봐봐. 그냥 나 예수 잘 믿는 것만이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함께 그 사람 가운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것. 이게 진정한 율법이지. 그게 하나님의 뜻이야. 배웠어요. 근데 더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사랑하고 함께 화목하고 함께 더불어 살기를 원하시는 대상이 누구냐면 내 옆에 있는 친구, 사람과의 사람을 넘어서 모든 생물이라는 거예요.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 고양이, 그리고 나무, 내가 누리고 밟고 따라가는 모든 이제 존재와 그 자연 환경들 말입니다. 어, 우리가 두 번째로 이 환경과 자연을 아끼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두 번째에 있습니다. 그것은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나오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을 주시면서 주셨던 그 메시지, 명령, 소명은 무엇이냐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해라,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는 거예요. 이 다스림이라고 하는 거는 내 밑에 군림시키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들 위해 군림하고 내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생기를 불어 만드신, 하나님의 네페시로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음을 인정하고 기억하면서 아끼고 소중하게 다루라는 의미인 거죠. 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만드신 온 세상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온 세상을 잘 경작하도록 맡겨주신 거예요. 어, 우리를 향한 믿음이 얼마나 크냐면 우리는 늘 그 부르심에 부응하지 못하고 살잖아요. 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제멋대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이 명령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야, 너 뭐야? 자세 똑바로 안 하네? 그럼 너네 말고 다른 애들에게 이 명령을 줘야겠다가 아니고 우리에게 지금도 여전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다스려라. 땅에 충만하라. 너희 내 네피시로 만든 이 모든 생물들을 너희가 그렇게 사랑해주고 아끼고 돌봐라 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중한 것을 우리에게 맡기시는 비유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게 달란트 비유와 열무나 비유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 벌, 자신에게 벌 필요 없는 거, 뭐 열 달란트쯤이야, 그 나눠주고 가신 게 아니고 본인의 내피시, 본인의 너무나 소중하고 아끼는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를 믿으시니까요. 우리가 그 일들을 해내가기를 기대하시기 때문에 그걸 맡겨주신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가장 분명하고 일차적인 소명은 뭐냐면 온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듯 우리가 그 책임을 나눠 가져서 다스리는 거예요. 그것들을 번성케 하고 아끼고 사랑하며 돌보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사명입니다. 어, 여러분 그 청개구리 이야기 알죠? 청개구리 이야기. 청개구리 이야기 뭐예요? 이하나, 청개구리 이야기 좀 들려줄래? 어, 어, 어. 엄마 말 안 들어서. 어, 맞아. 강가에 묻어달라고. 응. 어, 마지막 말 들어가지고 마, 강가에 묻었다, 묻었다는 거죠. 맞아요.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죠. 정말 말 안 듣는 엄마가 말하면 족족 그 반대로 하는, 정말 우리 네 우리랑 다른 그, 그 청개구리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너무 한, 그 반대로만 하니까 이 엄마가 화병에 걸려서 죽은 이유가 화병 걸려 죽은 거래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화병에 걸려 죽는데, 아, 얘가 나 양지 바른 곳에 나를 묻어줘야 되는데 양지 바른 곳에 묻으라고 하면 분명히 반대로 냇가에 묻을 것 같아서 반대로 이야기 유언을 남긴 거예요. 아들아, 나를 냇가에 묻어줘라. 이러면 얘가 반대로 이제 양지 바른 곳에 묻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거죠. 어, 이 이야기의 교훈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했냐면, 어, 야, 그러니까 엄마 말씀에 있을 때 잘 순종하자. 엄마 말을 평소에 잘 듣자. 이렇게 어, 소위 자식들 취급으로 얘기했거든요. 근데 저는 어, 이 이야기를 다시금 생각해 보면서 이 이야기를 듣고 반성해야 할 거는 자녀가 아니고 부모가 아닐까? 아들 개구리가 아니고 엄마 개구리가 반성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끝까지 아들을 믿어줬어야 하지 않나? 마지막 죽을 때만이라도 설령 설령 그래서 진짜로 얘가 그것까지 안 들어서 또다시 반대로 양지받은 곳에 나를 묻어달라고 했는데 떠나보내는 냇가에 자신을 묻어서 자기가 훼손될 지언정 그래도 마지막까지 아들을 믿어줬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게 부모로서의 가르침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든 거죠. 어, 어떤 웬만한 부모님들은 그렇게 다 하실 것 같거든요. 어, 내가 양지 바른 곳에 묻히고 싶어서 거짓말로 반대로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보다는 내가 이제 죽고 아들이 남게 된다면 진짜 내가 아들에게 마지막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이 마지막 이 한 번, 나의 유언밖에 없다면 진심을 다해 이야기해 줄 것 같아요. 아들아, 정말 정말 너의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어, 정말 부탁인데 엄마의 말의 마지막, 마지막 유언이다. 엄마를 양지 바른 곳에 꼭 묻어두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정상적인 메시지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청개구리 엄마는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걸 누가 그렇게 우리에게 하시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청개구리 모습이 누구예요? 저는 저라고 생각해요. 청개구리 그 아들의 모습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라고 하지만 뒤돌아서면 저는 그 반대로 하거든요. 여러분 앞에서 설교를 하지만 제가 이걸 끝나고 나가서 분명히 저는 또 내가 말한 것조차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살 게 분명해요. 그런데 그걸 뻔히 알고 수백 번 수천 번 하나님은 그거를 저한테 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분명하게 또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를 믿고 저에게 기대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땅에 충만해라. 내 모든 것을 너에게 맡길 테니 너가 다스려라. 나는 너를 믿는다. 너가 내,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한 이 모든 세상을 네가 잘 감당해 주렴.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또 거짓말하고 또 반대로 행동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믿고 기대하세요. 그래서 그 명령을 거두지 않고 너희에게, 우리에게 땅에 충만해라. 내게 너무나 사랑한 이 세상을 너희에게 줄 테니, 맡겨줄 테니 나를 대신하여 너희가 정말 아끼고 사랑해서 가꾸어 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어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했다라고 새번역은 번역하는데 이 허무에 굴복했다는 표현을 좀 어려워서 새 한글 버전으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허무하게 사라질 처지 아래로 라고 표현합니다. 허무한, 허무하게 사라질 처지 아래로 있는 그 피조물들이 누구를 기다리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주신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의 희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친구들, 쌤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세요. 여전히 우리를 향한 믿음을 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 네페시로 만든 모든 세상, 그 세상을 우리가 사랑하고 지켜주시기를 믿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지 친구들과 쌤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만들어졌음을 기억하고 믿는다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나를 만든 하나님의 영이 우리 모든 만물을 만드셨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그렇게 소중한 피조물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도 맡기고 계심을, 그 역할을 우리가 분명 잘 감당하지 않았음에도 오늘 또다시 믿고 기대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믿음과 기대 가운데 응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